천안시가 민선 7기 1년간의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축구종합센터 유치와 성환 종축장 이전 확정 등 성장 기틀을 마련한 해로 자평했습니다. 보물로 지정된 세심사 은중경의 가치를 조명하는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전문가들은 은중경 목판에 복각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6.25 전쟁 당시 백마고지 전투를 승리로 이끈 고 김종오 장군은 지금의 세종시 부강면 출신입니다. 그의 고향인 부강면에선 장군의 애국 애민 정신을 잇기 위해 다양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브로드 뉴스입니다. 지난해 7월 민선 7기가 출범하고 1년이 지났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한 해 성과를 발표했는데요. 오랜 숙원 사업들을 해결해 성장의 기틀을 마련했다는 평가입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구본영 천안시장은 지난 1년 가장 큰 성과로 축구종합센터 유치를 비롯한 천안시의 오랜 숙원 사업 해결을 꼽았습니다.
대한 축구종합센터 유치가 제일 클 거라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성안 종축장 이전 문제, 세 번째는 우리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해서 동남구청과 천안역사 또 남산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 선정돼서
구 시장은 축구종합센터 유치로 도시 브랜드 가치 상승과 함께 국제 관광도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시는 현재 대한축구협회와 막바지 협상 중으로 26일 1차 협상 마지막 회의를 축구협회에서 진행합니다. 마지막 회의가 원활히 마무리되면 본계약을 체결하게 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협상 기간은 한 달 연장됩니다. 40년 넘게 이전을 요구했던 성환 종축장은 지난해 11월 전남 함평으로 이전이 확정됐고 시는 이 부지에 첨단 산업 기업체들을 유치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동남구청사 재개발이 막바지 단계이고 천안역사는 천안시와 코레일, LH가 함께 캠퍼스타운 등으로 조성을 추진하고 있어 도시 균형 발전을 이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시는 SB플라자 개관과 산업단지 조성 등으로 성장 동력을 갖췄고 복지 기반 조성으로 삶의 질을 높인 1년이었다고 자평했습니다. 그러면서 커지고 있는 도시 규모에 걸맞게 특례시 지정의 필요성도 강조했습니다.
도시 규모의 급격한 팽창과 인구 증가는 신속한 행정을 요구하고 있어 이에 대응할 행정체계인 특례시로 반드시 지정돼야 합니다.
한편 구 시장은 다양한 출산 장려 정책에도 성과는 부족했다며 지속적인 노력을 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장동원입니다.
말씀하신 거 잘 알고요. 저희들이 최대한 하여튼.
아산 세심사에 있는 보물 불설대보부모은중경 목판에 보물 승격을 기념하고 그 가치를 조명하기 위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전문가들은 은중경의 복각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17년 말 도지정 문화재에서 보물로 승격된 불설대보부모은중경 목판입니다. 1545년 오응성이 한글로 옮긴 판본을 판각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글로 번역된 은중경 중에선 제작 시기가 가장 오래된 것으로 임진왜란 이전에 간행된 언해본의 판각 형태를 알 수 있는 귀중한 자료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도난 우려 등을 이유로 일반에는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사실은 몰랐어요. 몰랐는데 이것이 보물이 있다는 게 굉장히 경이롭고 놀랍고 참 좋았는데 확인을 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 좀 시민들이 누구나 와서 볼 수 있게끔 좀 어떤 그 전시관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처럼 세심사 은중경의 가치를 조명하고 복각을 추진하기 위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세미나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은중경의 학술적 가치가 매우 크다며 복각과 보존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소개된 많은 아무래도 그 전체적인 세심사가 속해 있는 충청도라는 중앙 및 중앙 지방간서 편찬 간행 방식에 대한 어떤 상세한 연구도 좀 도움이 될 것이고, 출판 경향과 특성을 검토해 봄으로써 또 서지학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정치사, 사회문화사적인 의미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또 어떤 측면에선 기존의 초역본으로 알려진 것보다 더 중요한 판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기부가 되기 때문에 부모 은중경 획기적인 결론에 도달했기 때문에 과연 그게 초역본이고 이 세심사판이 그 뒤에를 이은 계보냐라는 거를 조사를 했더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두 개는 다른 판본이고 오히려 세심사 판본이 훨씬 더 중요한 판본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세심사는 이번 세미나를 계기로 은중경 복각의 필요성을 알리고 지역사회 전반으로 공감대를 확산해 나갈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송용환입니다.
천안시가 관내 대학과 협약을 맺고 스포츠 산업 활성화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시는 단국대 스포츠경영학과, 백석대 레저 스포츠산업 전공, 상명대 스포츠경영 전공과 스포츠 및 축구 산업 발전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관련 산업 교육과 인턴 채용을 추진하고 축구종합센터 유치에 따른 축구산업 클러스터 구축을 위한 새로운 협력 모델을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천안시가 장마철 재난에 대비해 현장 조치 행동 매뉴얼을 점검했습니다. 이달 말부터 장마가 예상됨에 따라 시는 안전총괄과를 비롯한 13개 관련 부서가 참석해 상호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재난 발생 시 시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시는 행동 매뉴얼 점검에서 발견된 문제점은 장마가 시작되기 전 보완해 피해가 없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아산시 보건소는 다음 달 1일 둔포면을 시작으로 10개 읍면 보건지소에서 국가암 순회 검진을 실시합니다. 검진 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12시까지며 신분증을 지참해 방문하면 됩니다. 자세한 검진 일정과 대상자는 시보건소 건강지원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올해는 6.25 전쟁이 발발한 지 69주년이 되는 해인데요. 세종시 부강면에 6.25 전쟁 영웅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바로 백마고지 전투를 승리로 이끈 고 김종오 장군인데요. 그의 나라사랑 정신이 지역에서 다시 꽃을 피우고 있다고 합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950년 6월 25일 발발한 한국전쟁. 당시 춘천에 주둔한 육사단장이었던 김종오 장군은 조선인민군 2만 4천 명의 기습 공격을 육탄전으로 막아냅니다. 3일 동안 인민군의 진군을 성공적으로 차단함으로써 국군 주력 부대들이 한강 방어선을 구축하고 유엔군이 증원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 구사단장으로 부임해선 그 유명한 백마고지 전투에서 고지를 탈환하는 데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어려웠던 백마고지 전투도 이분이 소수의 인원으로 또 이렇게 탈환을 하셨고, 전쟁의 영웅으로서 우리 지역의 또 선배님으로서 이렇게 저희들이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고향인 세종시 부강면에선 후학 양성에 힘썼습니다. 모교인 부강초등학교를 비롯해 인근 6개 학교의 건립을 주도하거나 자재를 지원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지역에선 이러한 김종오 장군을 기리기 위해 부강초등학교 운동장 한쪽에 6년 전 흉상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부강면 지역에선 지난 2013년부터 김종오 장군이 태어난 5월 22일마다 탄신제를 거행해오고 있습니다. 또 김종오 장군 선양사업 추진위원회 주도 아래 전시관 건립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분의 그 기념관이나 생가 복원 뭐 이런 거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폐암으로 45세의 비교적 짧은 생을 마감한 김종오 장군. 그의 충절과 애국 애민 정신은 50년이 훌쩍 넘은 지금도 고향인 부강면에서 길이 빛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우순입니다.
세종시 행복도시 내 상가 10곳 중 3곳이 빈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상가 공실률이 높아지면서 행복청과 세종시가 대책을 내놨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세종시청 인근의 한 상가 건물입니다. 전체 상가 중 90% 가까이가 비어 있습니다. 행복청이 행복도시 내 상가 공실률을 조사해봤더니 올해 1분기 공실률이 30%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2분기보다 3.8%포인트 줄긴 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특히 최근 1년 이내에 준공된 상가의 경우 공실률이 60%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상가 공실 원인은 일부 아파트 상가 과다 공급을 비롯해 실수요보다 투자로 인한 고분양가, 고임대료 형성 등 복합적인 요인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처럼 상가 공실률이 좀처럼 떨어지지 않으면서 행복청과 세종시가 대책을 내놨습니다. 우선 행복청은 상업용지 공급을 지속적으로 조절하고 6만 제곱미터 규모의 기존 상업용지를 공공업무 용지로 변경할 계획입니다. 또한 소비 인구를 높이기 위한 공공기관 유치를 적극 추진합니다.
현재 10개 공공기관과 구체적으로 유치 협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향후 국회 세종의사당, 법원 및 검찰청 2기 혁신도시 추진에 따른 공공기관 추가 유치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소상공인의 정책적 지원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세종시는 상권 실태조사를 분기마다 실시하고 지원 계획을 3년마다 수립하는 한편 오는 8월부터 소상공인 지원 담당을 신설해 상가 지원에 나설 예정입니다.
상점가를 지정 육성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마케팅, 홍보사업, 정보화 사업, 상인의 조직 역량 강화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내년 3월 세종사랑 상품권을 발행하고 시청 구내식당 휴무제를 월 2차례로 늘려 상가 활성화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가 어린이와 시민이 함께 이용하는 모두의 놀이터를 조성하기로 하고 오는 8월 25일까지 실내 또는 실외 사업 대상지를 공개 모집합니다. 모두의 놀이터는 어린이들이 직접 만들고 디자인하는 공간으로 시는 내년 중 실내 또는 실외 놀이터를 각각 한 곳 이상씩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공모 대상지는 10년 이상 장기 무상임대가 가능한 시설로 민간이 소유하거나 사용 중인 건물 중 전용 면적 200제곱미터 이상, 건물 층과 층 사이 높이가 2.5m 이상 확보되는 공간입니다.
세종시교육청이 오는 7월 3일부터 5일까지 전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에 총파업이 예상되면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에 따라 학교 급식은 학교별 실정에 맞게 대책을 수립하고 학교 운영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결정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초등 돌봄교실 운영은 현직 교원으로 대체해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학부모에게 사전에 충분한 안내를 통해 불편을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특수교육 운영은 파업 기간 중 현장 체험활동 등의 교수 학습을 자제하고 교육활동에 지장이 없도록 담임교사와 또래 도우미 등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세종시교육청이 내년도 공립유치원과 초중등교사 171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선발 예정 인원은 유치원 교사 4명을 비롯해 초등학교 교사 90명, 특수교사 2명 등 96명입니다. 중학교 교사는 24개 과목에 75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최종 선발 과목과 인원 등은 9월과 10월쯤 2020학년도 시험 시행계획 공고를 통해 안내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세종예술고등학교가 개교했는데요. 내년이면 3개 학년에 모두 240명이 다니게 되는데 타 지역 학생이 절반에 이르면서 기숙사 건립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해 개교한 세종예술고등학교입니다. 현재 세종예술고 전교생 158명 가운데 절반 가까이가 대전과 청주 등 타 지역 학생이지만 기숙사는 아직 없습니다. 당초 세종예고 건립을 추진할 때 기숙사 계획도 있었지만 예산 문제로 기본 설계에서 제외된 채 학교가 만들어지면서 이후 기숙사 건립 논의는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학생과 학부모 입장에서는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집에서 여기까지 아침마다 오면 시간 소비도 좀 많이 되고 집에서 늦게 나오면 좀 지각할 확률이 너무 높아져서 그냥 편하게, 그리고 연습도 여기서 늦게까지 하고 갈 수도 있으니까. 왕복 2시간인 친구들도 있고 맞아요. 아무래도 길거리에 버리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힘들다고도 많이.
반면 학교 측은 기숙사 건립에 반대 입장입니다. 세종 지역 학생 비중이 갈수록 늘고 있고 학교 운영을 고려할 때 아직 기숙사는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교육청 역시 기숙사 건립은 시기상조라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현재 3개 학년이 모두 운영되지 않고 있는 만큼 기숙사보다도 학생들의 진학과 진로 등 교육과정 안정에 대한 예산이 우선 배정돼야 한다는 겁니다.
다만 내년부터 3개 학년이 모두 운영되는 만큼 학교와 학생, 학부모의 의견을 지속적으로 수렴하겠다며 기숙사 건립에 대한 여지는 남겼습니다. 내년이 되면 전교생이 240명까지 늘어나게 되는 세종예술고. 학생들의 불편이 계속 제기되고 있는 만큼 기숙사 건립에 대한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가 오는 2021년 운영을 목표로 상수도 통합관제센터 설립을 추진합니다. 상수도 통합관제센터는 세종시의 모든 상수도 시설에 대한 체계적인 통합관제를 위한 시설로 행복청과 LH의 지속적인 건의를 통해 설치가 결정됐습니다. 이를 위해 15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6-1생활권 상수도 중간 가압장 부지에 지상 2층 규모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세종시는 관제센터가 본격 가동되면 체계적인 상수도 시설 관리와 함께 고품질의 수돗물을 각 가정까지 안전하게 공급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종지방경찰청이 소담동에 문을 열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세종지방경찰청은 112 종합상황실과 경무과, 생활안전수사과 등 5개과 12개 직제로 편성됐으며 산하에 정부 세종청사 경비대와 세종경찰서를 두고 있습니다. 초대 세종지방경찰청장으로는 세종청 개청 준비단장을 역임한 박희용 경무관이 취임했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구인 구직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주식회사 대원케미칼에서 화학제품 생산 업무를 담당할 직원 2명을 채용합니다. 팩스 또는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10-6251-0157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신흥기업에서 플라스틱 생산 업무를 담당할 직원 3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하거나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41-585-6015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두리 TNT에서 철 구조물 조립 용접 업무를 담당할 직원 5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41-572-6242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레아에서 소프트웨어 공급 업무를 담당할 직원 3명을 채용합니다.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41-556-0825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계명 엔지니어링에서 상수도 배관 업무를 담당할 직원 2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하거나 팩스 또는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10-8572-4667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